6. 25 전쟁의 영웅들을 기억하나요? 우리는 그들의 모든 이야기를 알고 있다고 자신할 수 있을까요? 많은 고통과 희생은 역사 속에 묻혀 있습니다. 우리는 잊힌 목소리들을 찾는 여정을 시작합니다. 오늘날의 평화는 그들의 처절한 싸움 위에 세워졌습니다. 그러나 개인의 아픔은 종종 전쟁의 그림자에 가려졌죠. 이 영상을 통해 전투 속에서 보여준 용기와 헌신의 진정한 의미를 되새겨보세요. 병사들의 눈빛 속에는 깊은 상처와 회한이 담겨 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전쟁의 기록이 아닙니다. 평화의 소중함을 일깨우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영웅이란 이름 뒤에 감춰진 인간적인 고뇌와 희망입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의 귀 기울임이 필요합니다.